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전에 부산 지하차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숨졌습니다. 그런데 공무원 1명이 구속됐습니다. 그 차도에서 3명이 목숨을 앗아갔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공무원들 잘못하면은 입이 지금 처음입니다. 공무원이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건 처음입니다. 그래서 공무원들도 이제는 과거식으로 책상에만 앉아 있을 게 아니고 곳에 곳에 다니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될 겁니다. 경찰들 먹고 공무원들이 전부 다 책상에만 앉아있고 그러다 보니까 산사태나 이런 게 많이 나는 거예요. 화재 위험이 있는지 산사태가 있는지 공무원들이 나서서 먼저 점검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점검을 안 한다는 겁니다. 책상에만 앉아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공무원을 더 넓힌다는 겁니다. 지금 공무원들이 책상에 다 앉아있지 요즘 어디에 그 동사무소나 구청이나 가는 사람들이 다 몇 명이 있느냐 말입니다. 왜 공무원들이 그만큼 필요하느냐 말입니다. 있는 공무원들도 지대로 일을 안 하는데 한심합니다. 한심해 정말. 그 나라가 잘 되고 하려면은 공무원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. 공무원들은 월급 지대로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? 대기업도 아니고 공무원들은 월급 지대로 나온다 합니까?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 없이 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 나라가 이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.